쌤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규 간호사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셨던 이쁨 받는 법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처음 병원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이쁨 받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요. 과연 어떻게 해야 선배에게 호감을 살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그런데 호감 사는 법을 궁금해하는 건 아직 우리가 선배 간호사 의사쌤한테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 질문은 마치 간호학과 준비하는 수험생이 10년차 간호사한테 선생님 IV 잘 놓으려면 혈관을 몇 번이나 짚어봐야 돼요? 라고 물어보는 것과 같아요. 제가 그 신규 선생님들 병원 적응 팁, 뭐 꿀팁, 일 잘하는 법, 이쁨 받는 법 이런 관련된 영상은 진짜 싹 다 찾아봤거든요. 근데 전 보면서 공감이 되는 것도 있었지만 이거는 조금 너무 상투적인 게 아닌가? 이거 이렇게 하면 오히려 혼날 수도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든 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을 좀 중심으로 진짜 찐 찐 리얼 경험담이 많이 <laughs> 녹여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신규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사회 초년생이나 사회생활 팁 얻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자신 있는 게 제가 병원에서 진짜 많이 혼났거든요. 그래서 이건 태움을 당해본 자만이 어떻게 해야 이쁨을 받는지 구석구석 깊숙이 알 수 있다고 생각해요. 꼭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첫번째, 메모는 기본. 하지만 센스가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메모 열심히 하라는 말은 다들 들어봤을 거예요. 이건 다들 진짜 많이 해주시는 조언인데, 근데 메모만 하다가 진짜 중요한 것도 진짜 없으세요? 메모는 중요한 정보를 이제 정리하는 용이지 손만 바쁘게 움직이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좀 이해하고 파악하는 게 우선이고요. 이후에 이제 내가 정리해서 메모를 하는 거예요. 사실 메모를 하는 건 좀 뭔가를 내가 좀 열심히 하겠다라는 태도를 보는 거예요. 열심히 하려는 척만 하면 안 되잖아요. 오. 야, 조용히, 새끼들이. 네, 그래서 우리가 천재도 아니고 듣는 걸 다 기억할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사항을 내가 기록을 해두는 건데 그 당시에 잘 듣지 않고 그냥 적어 놓으면 나중에 봤을 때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적기가 급급해가지고 막 급하니까. 근데 특히나 교육기간이잖아요. 교육기간에는 사실 그때가 제일 뭐든지 허용이 될 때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잘 모르겠고 이해가 안 되면 물어볼 수 있는 좋은 시기예요. 아직은 이제 첫 사회생활 한 거잖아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고 실습했던 거랑 너무너무 다르단 말이에요. 나중에는 물어볼 수가 없어요. 야, 너 그딴 걸 이제 와서 물어봐? 넌 여태까지 어떻게 일했는데? 이런 얘기 날라온다니까요. 그러니까 무서워서 물어보겠냐고. 그러니까 그때는 preceptor 선생님한테 교육을 받는 동안에는 어쨌든 계속 배우고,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랑 같이 환자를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뒤에서 이제 백을 봐주시잖아요, 선생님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확실하게 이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가 맨날 간호술기 보면 손을 씻는다 많이 나오죠. 손을 씻는다, 손소독제를 바른다. 네, 여러분 이거를 내가 그냥 술기 순서를 외우겠다고, 그러니까 손을 씻는다, 물품을 준비한다, 그리고 가지고 가서 손소독제를 바른다, 난간을 내린다, 손소독제를 바른다, 환자에게 어쩌고저쩌고. 그럼 여러분 여기서 손을 씻는다 몇 번 나오는지 외울 거예요?
아니잖아요. 왜 손을 씻어요? 우리가 환자분에게 처치를 하기 전 그리고 처치를 한 후 우리가 손 위생이 되게 예민한 직업이잖아요. 이게 어쨌든 컨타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항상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손을 씻는 거고, 청결한 물품을 준비해 갈 거기 때문에 응? 손을 씻고 물품을 준비하죠. 그리고 가가지고 환자분을 이제 내가 손을 댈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난간을 내렸어요. 그럼 내 손도 컨타됐죠. 그리고 또 손소독제 바르잖아요. 이런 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백날 첫날 메모를 하면 뭐 하냐고요. 아, 이러니까 손을 씻는구나 라고 이해를 해야지. 그리고 또 그 임상에서도 여러분이 어떤 파트를 맡을지 모르겠지만 그 파트 공부를 또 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거의 다 새롭게 배우고 학습하는 거기 때문에 모르는 게 너무 당연하고요. 이제 하도 적어라 메모해라 그러니까 맹목적으로 너무 메모만 좀 이렇게 집중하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센스가 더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엔 상황을 읽는 능력이에요. 우리가 긴장하고 떨리고 자신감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내 상황에만 자꾸 점점 집중을 하거든요. 근데 그럴수록 자기를 보지 말고 약간 주변을 살피는 습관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면은 삐걱대니까 좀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하면서 일하는 연습이 중요해요. 쉽지 않아요. 어려워요. 하지만 어려우니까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런 메모에 관한 결론, 제 생각이에요. preceptor 교육기간이라면 메모가 가장 중요한 건 맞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게 선생님의 말씀을 다 받아 적기보다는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되고 일단 선생님 말씀을 듣고 이해한 뒤에 핵심을 정리해서 적는 거. 그러니까 내 걸로 만드는 과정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게 더 기억에 남고 실제로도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도움이 되지 않는 방향으로 가면은 결국 메모하는 척만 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 인사를 밝게 해라. 저는 그래서 찍혔습니다. 저는 밝게 인사하다가 오히려 미운 털 제대로 박힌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처음 딱 갔었을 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막 미소 장착하고 인사 다녔는데, 이게 선생님들 눈이 아직도 기억나는 게 뭐지 쟤는? 약간 다른 생물체를 <laughs> 보는 듯한 그 눈빛. 저는 약간 튄다는 이유로 안 좋게 보시더라고요. 사실 인사를 밝게 웃으며 다니는데 튄다? 안 좋게 본다? 이게 정상은 아니죠. 근데 현실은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드려요. 인사는 잘 해야 돼요. 근데 싸가지 없어 보이지 않을 정도면 충분해요. 그냥 신규 때는 모든 사람이 선배니까 다 찾아서 인사하면 되거든요. 신규는 출근도 좀 미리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시간 여유를 좀 두고 구석구석 선생님들 찾아다니면서 인사를 좀 하는 게 좋아요. 일도 바쁜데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도 뭐라고 할 순 없는데, 우린 지금 이쁨이 받고 싶잖아요. 여러분도 일을 할 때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있다가 내가 지나가면 고개를 까딱하는 애가 있어. 그런 애들보다는 나 이제 라운딩 일 마무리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서 신규가 와가지고 앞에 쭈뼛쭈뼛 하다가 병실 앞에서 막 있다가 저를 보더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이러고 갔어. 예뻐요? 안 예뻐요? 예쁘잖아요. 뭐 굳이 여기까지 인사를 하러 와. 안 해도 돼. 뭐 이러겠지만 저는 그래도 예쁘잖아요. 저는 인사성은 좋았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뭐 인사 안 했다 그러면은 바로 처치실 불려가가지고 이제 혼나는 건데, 이게 처음에 막 밝게 인사하다가 점점 기가 계속 죽으니까 제가 인사를 하는 것도 자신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사를 해도 받아주지를 않아. 점점 주눅이 들고, 그러니까 나는 분명히 인사를 했고 눈 맞췄고 고개도 까딱하고 뭐 허리도 숙인 것 같고 했는데 받는 상대 입장에서는 자기도 바쁘고 정신없고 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인사를 한 게 아니면은 착각한다고요. 뭐 그럴 수 있지라고 넘어가는 선생님들이 있는 거지만, 아 쟤는 되게 인사 안 하네 싸가지 없게, 이렇게 생각하는 선생님들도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튀지 않고 오히려 기죽어 보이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신규 사회초년생은 그냥 너무 당당하면 안 돼. 저는 동기들보다 나이도 3살 많았는데 3년차 선생님까지도 제가 더 나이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미 경계를 좀 하고 있기도 하고, 제가 뭐 밝게 인사를 하는 게 너무 당당하게 느껴졌나 봐요. 제가 회사 생활할 때도 느낀 건데 신입은 그냥 기가 죽어 있어야 돼요. 사람들은 그걸 좋아하더라고요. 애가 뭘 하든지 약간 좀 조심스럽고 뭐 그런 모습이 있어야지, 능숙하고 이러면은 좀 징그러워하는 건지 아무튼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안 튀는 게 제일 좋아요. 인사는 꼭 잘 하긴 하세요. 꼭 인사는 꼭 잘하시고, 아싸리 저처럼 멘탈이 좀 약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꿋꿋하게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스타일이라면 끝까지 밝게 나가도 그냥 막 그렇게 밀고 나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세번째, 질문 많이 하라는 말 당연히 맞는데요. 질문은 기술입니다. 이제 방금 배운 걸 물어보고 같은 거 여러 번 물어보고 그런 거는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물음표 살인마. 예를 들어 내가 오늘 입원 환자 받는 방법을 배운다고 입원 기록지 작성법을 배웠는데 그 EMR 우리 프로그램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입원 기록지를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는 그거 어디서 들어가죠? 같은 질문을 하면은 가르쳐주는 사람이, 그러니까 뭔가 이거는 EMR은 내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나중에 찾아봐도 되잖아요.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잖아요. 아니면은 뭐 좀 그러면은, 아 선생님 진짜 죄송한데 제가 아무리 다시 생각해봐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혹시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정중하게 여쭤보면 좋고요. 그리고 질문할 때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나 왜 그런지 모를 때, 그러니까 그런 거 물어보세요. 우리가 그 환자분 조사할 때 보호자분 직업이나 종교 같은 것도 여쭤보거든요. 그래서 직업이나 종교 같은 거는 사실 물어보기 조심스러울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선생님, 혹시 직업이나 종교 같은 거는 어떻게 좀 예의 있게 여쭤보는지 선생님만의 팁이 있을까요? 선생님은 어떻게 하시는지 조금 방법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뭐 이런 식의 질문을 하면은 대답을 잘 해주시겠죠. 그리고 타이밍도 엄청 중요해요. 여러분, preceptor 선생님도 자기 환자를 보면서 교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봐야 돼요. 이 선생님이 지금 너무 바빠, 여유가 없어. 그런 게 이제 눈치껏 있잖아요. 내가 지금은 조금 짜져 있어야겠다. 아니면 내가 선생님 좀 도와줘야겠다. 뭐 vital 이런 건 할 수 있으니까. 뭐 그런 거를 조금 눈치껏 캐치하는 능력이 되게 중요해요. 바쁠 때는 그냥 살짝 메모해뒀다가 여쭤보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요. 지금 제가 질문을 할 수 있는 상황인지 뭔지 진짜 모르겠어요 하시면요. 그냥 물어보세요. "아, 선생님, 진짜 죄송한데 지금 바쁘신가요? 제가 질문 하나 해드려도 될까요? 선생님이 지금 많이 바쁘시면 제가 나중에 드리고 선생님 괜찮으시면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다." 뭐 그냥 여러 가지 표현이 있잖아요. 그렇게 그냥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아, 야, 바쁘니까 이따 해." 라고 하면은 적어놨다 하면 되고 "뭔데? 얘기해봐." 하면은 얘기하면 되는 거거든요. 모든 일이 그렇지만 확실하지 않은 거. 이거를 우물쭈물 우물쭈물 하잖아요. 그럼 나중에 일이 커져요. 그러니까 좀 덜 혼날 때 물어보세요. 어휴, 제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져서 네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는 다음 영상에서 마저 말씀드릴게요. 마지막 일곱 번째가 실전 꿀팁이니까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다시 만나요.